빛나는 피부쌤.
타이머 실행 후 라텍스 장갑을 껴주세요. 손소독도 해줍니다. 제모 부위 아래쪽에 키친타올을 깔아줍니다. 시술 부위 소독해줄게요. 트레이에 재료 세팅을 한 후에 가져옵니다. 탈컴 파우더는 털 남방향, 반대 방향 골고루 도포해주세요. 구독자님들은 트레이를 가져올 때 바로 모델의 다리 사이에 두세요. 종이컵에 사용할 만큼 왁스를 퍼옵니다. 반드시 손목에 온도 체크를 한 후에 도포를 해줍니다. 부직포를 붙여주시고 털이 난 방향으로 밀착시켜줍니다. 심사위원의 감독 아래 텐션을 준 후 떼어내주세요. 진정 진정. 여분의 부직포로 남은 왁스들을 제거해주세요. 제거되지 않은 털은 트위저를 이용해 뽑아줍니다.
진정제를 이용해서 진정시켜주세요. 부직포 정리 후 트레이도 정리해주세요. 다리 아래 키친타올도 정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